100원으로 100억 벌기 프로젝트 진행 중인 백원좌입니다. 시드 100원으로 시작해서 이전 영상까지 수익률 2억 4,440만 6,300% 달성했고 현재 시드는 17만 4,576달러입니다. 이전 영상부터 오늘까지의 매매 과정 보여드리고 분석 진행해보겠습니다. 매매 종료 후의 시드는 10,551달러로 현물자산 19만 1,973달러를 포함해 합계 20만 2,524달러입니다. 현재 시간 5월 12일 오후 7시 27분 본 영상 편집을 시작했습니다. 오랜만에 뵙네요. 저는 어제부로 이제 자유의 몸이 됐습니다. 한동안은 이제 매매에만 집중할 거고, 제가 개인 스케줄로 영상을 못 올렸음에도 불구하고 제 영상을 <clears throat> 기다리며 댓글 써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제 영상을 기다리며 댓글 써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립니다. 현물 시드 아래에 보시면은 뭐 이것저것 몇백 원, 천원 단위로 자발트들을 갖고 있죠. 이거는 그 MX 코인 그냥 들고만 있으면 공짜로 airdrop 던져주는 거거든요. 주식 배당금처럼 1년에 한 30% 40% 정도 고정수익이 들어온다곤 하는데, 저는 뭐 딱히 MX 코인을 많이 들고 있지는 않아서 그냥 소소한 이득이라 생각하고 가져가는 중입니다. 아, 여기 commit 가능 3개라고 적혀있죠. 이거 누르면은 이상한 잡코인이랑 USDT 테더 한두 푼 정도 주더라고요. 그냥 챌린지 하면서 소소한 수익 정도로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 비트코인 분석으로 바로 넘어갈게요. 이전 영상에서 제가 이쯤에서 영상을 올렸었고, 현재 여기서부터 올라오는 파동은 impulse로 보인다. 그래서 한 103K, 107K 이 언저리에서 impulse가 마감하고 장기간 횡보가 한번 있을 것이다. 그 후 강하게 다시 상승하며 115K 부근까지 간다. 여기까지가 전체 ending diagonal A파, B파, C파의 종착지라고 설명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쳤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육안으로 보기에는 impulse가 다 나온 것처럼 보여요. 두 번의 조정이 있었고 여기서 지금 비비고 있잖아요. 하락 divergence도 떴고, 그래서 impulse가 거의 다 나왔다라고 보고 있는데, 만약 그렇게 본다면 지금 여기서 길게 조정을 주고 다시 상승하면서 전체 지그재그 패턴을 띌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선물 매매하기는 정말 쉬울 겁니다. 근데 지금 나오고 있는 파동을 보면 되게 재밌는 힌트를 주고 있어요. impulse의 비율이 너무 비슷해요.
그러니까 거의 완벽하다 싶을 정도로 정배열인 impulse 모양이 나왔거든요. 1파, 3파, 5파 세부적으로 레이블을 그어보면 문제는 없는데 저는 20% 정도의 낮은 확률로 지금 파동이 다르게 진행될 수도 있다는 의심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나올 것 같지는 않지만 그래도 저는 매매하는 사람인 만큼 최대한 많은 시나리오를 가정해두고 싶으니까 제가 보고 있는 거를 이 영상으로 여러분께도 공유를 해드릴게요. 판단은 개개인의 몫입니다. 저는 큰 timetable로 봤을 때 여기, 여기, 여기 세 개의 충격 파동이 전부 비슷한 크기로 진행되는 모습을 보아 이게 impulse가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가능성을 열어두었고, 여기에 조정 파동을 확산 강세 삼각형이라는 전제를 두었을 때 제가 보고 있을 가능성은 W, X, Y 이중 지그재그의 가능성입니다. 중간이 X파동으로 진행이 되었다면 이 전체가 53535 impulse가 아니라 535 지그재그로 완료되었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온 게 A파, 조정 B파가 작은 볼륨으로 출현하고 C파로 다시 115K까지 터치하는 이런 그림으로 나올 수 있지 않을까 라고 보고 있습니다. 결국 제가 앞서 말씀드린 시나리오 두 가지의 차이는 조정을 깊게 주는가 얕게 주는가의 차이예요. 어떻게 됐든 목적지는 115K라는 건 동일합니다. 뭐가 됐든 불장이에요. 근데 댓글에서 저를 따라 디센트럴랜드를 사신 분들이 뭐 여기서 팔고 아래서 다시 잡겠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현물을 산 이유는 그냥 이 시즌의 종료까지 들고 갈 생각이지 샀다 팔았다의 목적이 아니에요. 샀다 팔았다 하는 건 선물 매매로 만족합니다. 현물은 리스크를 줄이고 자산을 분배해서 트레이딩의 스트레스와 부담을 줄이려는 목적이지 사고팔고해서 수익률을 극대화하겠다, 이거는 저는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냥 맘 편하게 들고 가자, 이 목적이 커요. 제가 2주 동안 선물 매매를 거의 안 했잖아요. 근데 현물 수익률 보세요. 알아서 쭉쭉 올라가 있잖아요. 내가 차트를 안 봐도 돈이 알아서 굴러가고 있단 말이야. 얼마나 맘 편하고 좋습니까 이게. 현물에서까지 그 조급함을 느끼고 싶진 않아요. 그래서 저는 사고팔고 하는 거는 비추천입니다. 오늘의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100원으로 100억 벌기 프로젝트 757일째 현재 시드 20만 2524달러로 한화로 약 2억 8353만 3600원이네요. 2억 8353만 3500% 수익률 달성입니다. 오늘도 청산당하지 않아서 다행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